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천 신축 아파트 잔여 세대 한정 가격 인하 실입주금 단 3천만 원으로 풀옵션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원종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학세권과 더불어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는 도보 5분 거리, 여기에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가전을 포함한 완벽한 옵션과 미니 테라스 시스템 에어컨 등이 적용된 스마트한 공간 구성까지 제공합니다. 서해선 GTX 노선의 교통망 확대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한층 더 편리해질 이곳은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킬 매물입니다. 지금 문의주세요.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200만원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거나 당일 계약하시면 특별한 추가 혜택을 드립니다. 구독 후 당일 계약까지 하시면 혜택이 2배로 증가합니다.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010-3911-7275로 지금 연락주세요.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서해선 원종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하며 GTX-B 및 GTX-D 노선이 개통돼 부천종합운동장역과도 가까워 서울 및 경기권 이동이 한층 편리해질 것입니다. 홈플러스는 도보 5분 거리, 여월초중학교도 도보 5분 거리, 시립도서관 도당 중고등학교가 인접하며 도당수목원, 은대미 공원, 대형공원도 인접해 있어 쾌적한 생활환경을 제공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2개 구조입니다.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톤과 부드러운 카페트 느낌의 바닥으로 첫인상부터 안정감을 줍니다. 신발장에 띄움 시공 하단 조명이 따뜻한 포인트를 주며 삼연동 중문과 여유로운 공간으로 출입 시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실은 층고 높은 개방감과 우물형 천장 디자인으로 넓고 시원스럽습니다. 사방으로 조명을 배치했고 거실 실링팬이 공기 순환을 돕습니다. 주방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디귿자형 주방은 상하부장과 벽면 선반으로 수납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 안쪽엔 냄새나는 요리를 위한 보조 주방이 배치되어 있어 실용성을 높였으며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가전 패키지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여유 있는 공간감으로 부부만의 공간으로 충분히 넉넉하며 미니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 햇살 좋은 날에는 티타임을 즐기거나 저녁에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 원형 조명 거울, 수납장 등이 설치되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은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창을 갖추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합니다. 특히 중간방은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어 작업실이나 공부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거실 욕실 또한 은은한 조명과 깔끔한 벽배수 시공으로 기능적입니다. 샤워부스와 해바라기 수전 등 세련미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공간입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며 1층에는 호텔을 연상시키는 고급 로비와 최신 엘리베이터, CCTV 보안문이 설치되어 거주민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3천만 원의 입주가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니 부담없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